맞지? 그럼 x의 칠 승, 그러면 곱셈 공식의 변형이 결국 내가 아는 범위 안에서 다 구해진단 말이야. 그럼 너희가 칠 승 더하기 칠 승 공식을 모르니까 너희가 아는 공식 안에서 해결해야 되잖아. 그럼 어, 뭐라, 뭐, 너 몇 승 곱하기 몇 승이라도 할래?
근데 저 처음에 x 이 승 곱하기 x 삼, 아니 아니 x 삼.
그래, x의 이 승 플러스 y의 이 승에다가 x의 오 승 플러스 y의 오 승. 정확히 얘는 아니지만 이렇게 해야지 칠 승 더하기 칠 승이 나오기라도 하잖아. 근데 이렇게 하면 얘도 모르잖아요, 지금. 맞지? 그럼 한 번 더 써야 되니까 그나마 아는 거 x의 삼 승 플러스 y의 삼 승에 얘 쓰자고요. 쌤 어차피 x의 사 승 더하기 y의 사 승도 모르잖아요. 모르지. 근데 얘는 어차피 제곱을 제곱하면 나오니까. 이해돼? 그 대신에 얘랑 얘는 똑같은 게 아니니까 이제 뒤에 뭔가를 붙여서 식을 조작해야 되는 거지. x의 삼 승에다가 x 삼 승 y 사 승을 곱했어. 더, 더했어. 뭐 해야 돼? 빼야 될 거 아니야. 이게 곱셈공식 변형이야. 아니 너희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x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를 외웠지만 원래 외울 때는 내가 합을 아니까 합을 제곱이라도 하는데 좌변과 우변이 똑같아지려면 여기가 플러스 이엑스와이니까 다시 빼야 제자리로 돌아가잖아. 그게 곱셈공식 변형인 거라고. 그럼 또 이거 두 개 곱한 너 x 사 승 y 삼 승을 내 마음대로 더했으니까 다시 뭐 해야 돼? 빼야 되잖아.
빼요.
얘는 정리하면 얘 되는 거 맞죠? 맞아? 자, 다시 정리하면 이거 이렇게 하면 이거 못 구하는데 대신에 이거 뭐 빼고 싶어야 되잖아. 뭐 빼고 싶어?
x 삼 승 y 삼 승.
마이너스 x 삼 승 y 삼 승 빼면요. 뭐 남아?
x 플러스 y.
x 플러스 y 남죠. 이해돼 여기까지? 어, 그럼 이제 끝났네. x 삼 승 플러스 y 삼 승이랑 x 사 승 플러스 y 사 승만 구하면 되는 거야.
아, 이제 풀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래, 얘는 이건 이미 알고요. 얘는 곱셈 공식의 변형. 여기에서 xy 나오잖아. 얘는
제곱의 제곱.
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의 제곱 마이너스 이 x제곱 y제곱이잖아요. 다 구해지는 거죠. 이해돼?